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용띠분들의 10월 운세 볼게요. 네, 용띠분들 10월 깊어가는 가을입니다. 네, 한로 상강 있죠. 이때는 굉장히 쌀쌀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을까요? 사주에 이 진토를 갖고 계시는 분들, 이 일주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보셔도 됩니다. 자, 용이라는 글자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죠. 여러분들 거의 뭐 이게 백화점 카드예요. 아, 카드. 아, 글자다라는 겁니다. 타로 카드로 봤을 때는 거의 magician 같은, 마술사 같은 그런 마법사 같은 카드입니다. 일단은 2021년 금이 많은 이 신축년이죠. 근데 이 무술월을 봤다. 아, 무술월. 여러분들 2018년도가 무술년이었어요. 이때 일 많으셨죠, 여러분들. <laughs> 자, 나쁜 일은 지나가고 좋은 일만 오길 바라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진술 충이네요. 충이고 이 추까지 하면 토가 전부 토가 많습니다. 또 게다가 충이에요. 충이라는 것은 이 지지 이렇게 보죠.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 수를 반대편을 보는 겁니다. 반대편을 본다는 것은 <laughs> 전쟁의 기운이다. 싸워야 된다. 경쟁이 있다. 그 경쟁에서 얻어내는 가치는 굉장히 높을 것이다 라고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Ace of Coins부터 해가지고 Seven Coins, Two Coins. 자, 타로 카드를 임의로 이렇게 뽑아봤는데 돈이라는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격을 할 경우 이쪽에서도 공격이 올 거예요. 상호작용이 있다. 충이라는 것은요, 내가 그쪽 것을 빼앗아 오기도 하고 뺏기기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상대방 거 뺏을 수 있다라는 기운인데 축술형이에요. 일단 형살이 있다라는 거는 이 년과 월이 이 형살이다. 국가적인 기운이 커질 것이다. 거기서 내가 얻어내는 기회가 있을 것이다. 부가가치를 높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게 축술미 같은 그 형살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진토라는 거는 이 양의 기운으로 4, 5, 미로 나아가는 그 진취성을 가진 분들입니다. 그래서 진취성을 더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빡센 상대들과 만나면서 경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충년이라는 것은 이 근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반이 되는 게 있어요. 경험, 여러분들의 경험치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2021년의 기운이에요. 2021년, 2022년 1월까지가 이 신축년인데 여러분들 기회가 계속 있다라는 겁니다. 자, 술토라는 애들은 이제 불을 마무리하려고 그러는 애들이에요. 나는 불로 나아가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갈등이 생길 수 있죠. 그 갈등을 잘 봉합하면은 돈이 된다라는 겁니다. Two of Coins 카드예요. 그리고 이 타로 카드의 단식적 판단으로 보게 되면은 어떻게든 이 기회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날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업하신다. 좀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는 거고요. 또 Seven of Coins처럼 내가 다니는 직장, 사업 이런 거를 형태를 좀 바꾸려고 한다. 이 충 기운이 오니까 갑자기 갑자기 바꿀 수 있고 갑자기 이직할 수 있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이 전부 이 토기운인데 토생금하죠. 신축년의 이 신금이라는 거는 보석 기운입니다. 돈 되는 기운이고 나의 활동되는 기운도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연구를 하고 있다. 새 상품을 개발한다. 내가 좀 의료 쪽, 뭐 어떤 활인 쪽 자격증을 따려고 한다. 그런 것들에 대한 도전이 나타나는 거죠. 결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건데, 이 다이아몬드가 여기도 숨어 있어요. 이 축 중에 신금이 있잖아요. 그것을 빼내야 된다. 자, 물상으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큰 무술월이라는 것은 이렇게 큰 산이에요. 신축이라는 기운은 막 이렇게 눈 비바람이 막 몰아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산이 막 암벽이고 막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의 이 진토는 어떻게 되냐면은 진술이 만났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신금을 탁탁탁탁 숨겨놨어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르거든요. 여러분들이 올라가서 이 신금을 빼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여행 유튜브인데, 미국에서 어떤 그런 밭에서, 그런 데서 뭔가 이 다이아몬드를 숨겨놨대요. 그거를 막 캘 수 있다라는 거. <laughs> 그런 어떤 프로젝트가 있더라고요. 그런 어떤 여행 상품도 되고, 거기서 한두 명은 이 보석을 발견을 한대요. 경쟁이 있는 거죠. 운도 따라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이 운이 벌써 이 충기운일 때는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 의외의 돈 수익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내가 이 금을 캐기 싫다. 나 귀찮다. 그런 거 로또 같은 거 안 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르내리고 그 다음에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들이 진토, 이 마법사처럼 여러분들에는 이 을개 무가 숨어 있잖아요. 이 백화점이라 그랬잖아요. 돈 되는 걸 여기서 팔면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고 배고팠을 때, 뭔가를 원할 때, 여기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등산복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판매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들, 이 국가의 형살의 기운에서 분명히 필요한 것들이 있다. 요식업 하다가 이제 배달 쪽으로 한다라든지, 예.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잘 쓰셔야 된다. 여기서 진토 여러분들은요, 등산복을 판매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옷을 수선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내려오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차를 팔 수도 있는 거고요. 밥을 팔 수도 있는 거예요. 라면, 여러분들은 있죠. 신라면, <laughs> 뜨거운 라면을 판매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적인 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쓰셔라 라는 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누군가를 초대할 일이 있는 것 같고요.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서서히 손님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차 장사, 뭐 라면 장사, 또 우리 뷰티 산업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충 관계가 있으니까 경쟁을 좀 빡세게 하니까 좀 피곤할 수는 있겠다. 네, 이런 거는 또 나타나네요. 자, 여러분들 보면은요, 이 여러분들 올리면 무토가 되잖아요. 무술 어때요? 그럼 묘지, 화개살이라는 겁니다. 자, 화개살이라는 거, 나를 한 번씩 또 되돌아보게 된다라는 것도 있죠. 또 무토가 여러분들 진토를 보면 이 사회가 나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관대지에 있다, 월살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수의 기운, 이 화개살이잖아요. 이 화개살이 월살을 받다라고 하는 거예요. 화의 월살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수의 화개살이다. 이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공부와 일과의 갈등, 사업을 할지 직장을 다닐지에 대한 갈등, 그동안 멈췄던 일을 다시금 해내는 그 의지도 생겨날 수 있어요. 좀 게으름을 버릴 수도 있고 두려움을 버릴 수도 있어요. 갑자기 실행할 수 있어요. 자, 부동산 매매가 안 됐던 분들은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돈 들고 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갑자기 벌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9월, 10월 초까지 준비를 많이 해 놓으셔야 된다. 준비해 놓은 자가 아까 그 큰 산에서의 신금을 캘 수 있고요. 이걸 캐지 않아도 여기다가 다 가게를 마련해 놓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충이라 그래가지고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산이니까 어떤 큰 기관, 대기업과의 그런 조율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또 국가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충 기운은요, 시험 기운으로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예, 시험 기운으로는 굉장히 좋다. 시험을 쳐야 된다. 칠 때이다라는 거예요. 매년 수능이 치러질 때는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다 충의 관계가 와요. 수능 치시는 그 19살 우리 청년들, 잘 된다라는 거예요. 쳐야 된다. 어쩔 수 없이 쳐야 되는 시험이죠. 이게 싫으면은 사주에 따라서 그래서 검정고시를 보거나 아니면 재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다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띠로 봐서는 다 충 기운 올 때 시험 본다라는 거고 퇴직한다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충 무서워 마시고 이럴 때를 미리 대비했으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셔라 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 보석 캐는 방법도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적어놓은 순서대로 볼까요? 64년생이나 우리 갑진일주 분들은 새로운 월급 형태가 생겨날 수 있다. 새로운 투자처를 찾을 수 있다. 의외의 돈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새로 하는 일이 기분 좋게 잘 될 수 있도록 기원드리고요. 76년생이나 우리 병진일주들 보면은요. 자, 여러분들의 가진 이 재능 끝이 없습니다. 그 재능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계속 직장 다니다가 취미생활 어떤 거 하고 싶다 그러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쉬고 싶다 그러면 잠깐 한 3달 쉬겠습니다. 이렇게도 하셔도 되는 겁니다. 뭔가 휴식이 필요한 시기도 되고 이직수도 있다. 옛날에 하던 거 다시 한다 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88년생이나 이 무진일주들 보게 되면은 귀인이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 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닭띠분들이라든지 유금을 가지고 있다 이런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거고요. 목적성, 목적이 있는 만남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00년생이나 경진일주들 보게 되면은요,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준비가 잘 됐다라는 겁니다. 뭔가 시작할 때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사업 시작 괜찮다. 10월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52년생이나 임진일주들, 우리 이 백호 괴강살이죠. 임진이. 그렇죠? 임진은 일단 뭐 괴강살, 괴강살로 보는 게 더 맞겠네요. 자, Four of Sword 카드인데요. 임진일주들 보게 되면은요, 뭔가 건강 조심하시고 또 애정 문제에 있어서 좀 쉬어가는 부분이 있어야 되겠다. 너무 부딪히면 안 되겠다라는 거예요. 아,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애정사에서 분명히 갑자기 누가 생겨날 수도 있는 거고 없는 분들은 생겨나는 그런 분위기고요. 자, 지금 결혼하신 분들이나 커플 분들께서는 뭐 사소한 일로 다툴 수 있어요. 그리고 일이 바빠서 조금 연락을 못 받을 수도 있고요. 이럴 때 너무 예민하게 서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진토 여러분들 2021년 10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심으로 기원드릴게요.